네, 피디님, 오늘 집들이 콘서트는 히얼 마이송과 함께해서 조금 특별하다고 들었어요. 또 특별한 공연 취지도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의미가 있나요?
네. 네. 히얼마이송은 이제 뮤지컬을 공연하고 또 공부하는 친구들이 공연을 통해서 기부를 해보자 해서 시작된 모임이었습니다. 여기 이제 두 가지 미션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공부할 수 있는 작품을 해보자. 그리고 두 번째는 수익금을 발생시켜서 기부를 하자였습니다. 2012년과 13년에 시즌 1, 2를 진행을 했고요. 5년 만에 집들이 콘서트의 도움으로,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시즌 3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오늘 공연되는 작품과 노래들은 원래 배우들이 출연했던 작품이거나 혹은 많이 알고 있는 레퍼토리가 아니라 정말 시간을 들여서 연습을 하고 또 관심을 가지면서 준비했던 작품들입니다. 배우들 그리고 연주자들 모든 스태프들이 좋은 마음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공연이 배우분들도 그렇고 저희 밴드도 그렇고 전부 지금 페이를 받지 않고 재능 기부의 형태로 공연에 참석을 하고 또 공연의 수익금도 전부 기부가 된다고 들었어요. 어디에 기부가 되는 건가요?
네, 달꿈 대안학교라는 곳인데요.
네.
이곳에서 이제 뮤지컬 배우를 꿈꾸는 친구들이 열심히 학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객석에서 어딘가 저희를 바라보고 있을 것인데 오늘 저희 무대를 보고 또 마련된 수익금으로 열심히 공부를 해서 언젠가는 여기 있는 배우들과 같은 무대에 설 수 있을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 친구들의 꿈을 위해 여러분이 함께 해주시고 계신데요. 오늘 예매해서 와주신 여러분 모두가 지금 그 달꿈학교 친구들을 위해 기부를 해주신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에게 박수 한번 쳐볼까요?
고맙습니다.